이천이십육 EBS 수능특강Q 미니모의고사 수학 일 제삼 회 일 번. 자, 이 값을 구하라. 가장 먼저 저 분자를 예쁘게 좀 써볼게요. 이거 자, 그럼 요거하고 이건 사라지니까 세제곱근 이가 될 거고, 이거는 이의 제곱이니까 세제곱근 이가 될 거고, 여기는 얘하고 이의 세제곱하고 없어지니까 세제곱근 이가 되어서 <laughs> 답은 얼마? 삼 되더라. 이 번 두 양수 A, B에 대해서 자, 식이 조금 복잡하게 생겼는데 이게 지금 인수분해도 안 되고 그러니까 저걸로 뭔가 식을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제곱하게 되면 첫 번째 식 제곱합니다. 완전 제곱하면 a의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가운데는 두 배의 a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 아, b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했더니 아 플러스 b의 마이너스 일 승은 그 답이 지금 구라고 나와 있고, 얘하고 얘는 더해가지고 얼마가 돼? 오가 되는 거니까 넘기면 사가 될 거고 이로 약분하니까 자, 최종적으로 지금 구한 게 뭐냐면 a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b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했더니 그 답이 이라는 것까지 구한 거죠. 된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승 없애고 싶어가지고 내가 a의 이분의 일 승 b의 이분의 일 승이라고 쓰면 그 이 값은 이분의 일이다. 여기까지 지금 쫓아왔나요? 오, 좋습니다. 이분의 일이다. 아이지. 너무 안 예쁘게 써져가지고 요거만 살짝 이분의 일만 예쁘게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다. 그랬을 때 문제를 보세요. 문제는 어떻게 생긴 거야 지금? 그치. 마이너스 있는 건 전부 다 분수로 쓰려고. 아, 그 다음에 여기 위아래 얼마 곱할 거냐면 얘한테는 그러니까 a의 이분의 일 승 지금 b에 뭐라고 써 있는 거야? b의 어, 아, b의 이, 이분의 일 승이라고 쓰고 여기다가 b를 하나 곱해주려고. 위아래 지금 b를 아, 곱해, 곱한 겁니다. 플러스로 바꾼 거거든. 오, 그럼 그 옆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지. 위아래 얼마 곱해? a를 곱한다고. 그럼 여기는 a의 이분의 일 승이 되고 어차피 이거 계산하게 되면 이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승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b에 여기도 이분의 일 승. 어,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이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고. 자, 그럼 이제 끝났죠. 왜냐하면 어, 이 값을 구하여라 그런 건데 분자가 지금 둘 다 이분의 일이니까 그쵸? 이분의 일로 내가 묶어서 쓰면 남아있는 게 지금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인데 그 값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얼마라고? 오라고. 그럼 답은 이분의 오. 답이 삼 번이 되겠다. 자, 그 다음 삼 번. 자, 영과 아, 일 사이에 a가 있어. 그러면 이거 감소함수가 되겠죠? 여기 지수함수 에프엑스는 a의 x승 플러스 b라고 나와 있어. 그럼 감소함수 내가 이렇게 하나 그려놨더니 x가 일에서 어디까지? 이까지 변할 때 그랬어. 오, 그러면 그때 최대값이 large m 그랬는데 large m은 a 플러스 b라고 쓸 거고요. 여기 small m은 a제곱 플러스 b라고 쓸 거야. 지금 a 자체가 영과 일 사이이기 때문에 가능한 얘기겠지? 그래서 최대랑 최소를 더해가지고 그랬습니다. 어, 그럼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이비 되겠죠? 그 값은 사분의 십오라고 쓸 거고 large m에서 small m을 뺐어. 그러면 자, 부호 조심하면서 여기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b는 없어지고 이 값이 지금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러면 아래식을 먼저 정리합니다. 그러면 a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완전 제곱 되면서 오, 따라서 a 값이 얼마라는 거? 이분의 일이라는 거 구했으니까 b도 구하러 갑니다. 그 위로 올라가면 되겠죠. 그러면 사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플러스 이 비는 사분의 십오 될 거고요. 자, 여기는 사분의 삼 되는 거 맞나요? 오, 그럼 여기 넘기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 되면서 이 비는 자, 사분의 십이, 삼 되는 거니까 B값은 얼마 되는 거야? 이분의 삼 되겠네요. 문제는 A 마이너스 B 물어봤으니까 답은 얼마? 마이너스 일이다. 자, 사 번 루트 이보다 큰 A, A가 루트 이보다 크다라는 조건이 하나 나와 있고 y는 에이엑스승. 어, 그럼 여기는 y는 로그 에이엑스니까 뭐에 대한 대칭이야? y는 x에 대해서 완벽하게 지금 대칭을 이루고 있네요. 그랬을 때, 자, 점 P는 이, 이라고 지금 주어져 있고 삼각형 피씨, B, 피씨비, 피씨비. 자, 여기 있는 삼각형 보이죠? 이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라는 거야, 지금? 어, 구분의 팔이래. 살짝 지우겠습니다. 지저분하니까. 그럼 우리는 뭐만 알면 되는 거야? 사실 이 점의 x값만 알면 되잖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일 거니까. 오, 그럼 이거 구하러 갑니다. 이거 이일 때. 다시 말해서 여기는 로그 a의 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어이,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 삼각형의 넓이 다 구했죠? 이분의 일 곱하기 직각삼각형이니까 자, 요 길이로 가는 거야. 이 마이너스 로그 a의 이의 완전 제곱이 얼마라는 거야? 지금 구분의 팔이다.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 마이너스 로그 a의 이는 구분의 십육 될 거고 제곱 날리니까 삼분의 사 되겠죠? 자리 좀 바꿀게요. 그러면 로그 a의 이는 삼분의 이가 될 거고 어디까지 써? a의 삼분의 이승은 답이 얼마가 되는 거야? 이가 되는 거니까 a의 이승까지 구해놓는 걸로 갈까요? 자, 이제 문제는 뭐 물어봐? 삼각, 삼각형 피디에이 저 위쪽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나와 있는데 어 그러면 잠깐만요. a제곱이 팔인 거니까 이 점의 좌표가 지금 이, a제곱이었거든. 팔 되고 그럼 당연히 이 점의 좌표는 얼마야? 팔, 이가 될 거고 점 P의 좌표는 이, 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음, 바로 구하죠. 삼각형의 넓이는 육, 육에 삼십육 약분하니까 답은 얼마? 십팔 되겠습니다. 자, 오 번 사인 세타가 영보다 크고 자, 일 플러스 저 주어진 식 먼저 예쁘게 통분 한번 해봅시다. 일 플러스 사 간단하게 쓸게요. 곱하기 코 분자는 자, 코 제곱 플러스 완전 제곱 전개하니까 일 플러스 이 사 플러스 사 제곱 했더니 그 답이 마육이다. 근데 분자를 정리할 거야. 분자 정리하면 자, 얘네끼리 더해가지고 이, 이로 묶을 수 있죠? 일 플러스 사 보입니까? 일 플러스 사 곱하기 코는 마이너스 육. 자, 사인 양수고 이거 없어지는 거니까 다시 말해서 코사인 세타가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다. 그러면 사인은 양수고 코사인이 음수니까 몇 사분면이라는 거야? 제이 사분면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이 사분면에 자, 마이너스 삼분의 일 코사인 하나 그리겠습니다. 그러면 삼분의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는 이 루트 이 되겠지. 자, 이제 사인 세타는 삼분의 이 루트 이 갈 거고요. 곱하기 탄젠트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 갈 거니까 답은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팔 되겠습니다.
육 번 세타가 영부터 이 파이 사이에 자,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다 라고 나와 있죠. 얘가 무엇을 갖도록? 실근을 갖도록 그랬으니까 사분의 d가 영보다 어떠면 돼? 크거나 같으면 되겠네. 자, b 제곱 사, 사제곱 마이너스 ac 갈 거니까 플러스 이 마이너스 십 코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럼 이로 약분하면서 사제곱을 일마 코로 바꿀게요. 그러면 이 코 제곱 플러스 이 마이너스 십 코가 아, 이로 약분한다고 했는데 <laughs> 그치? 아, 그러면 일마 오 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넘기면서 정리합니다. 이 코 제곱 플러스 오 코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 일, 일, 삼 뿔마 된 거 괜찮죠? 오, 그러면 코사인은 원래 마일에서 일까지니까 코사인 세타는 얼마보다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고 여기는 뭐 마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돼 있겠지. 문제는 세타 범위를 구해라 그랬는데 어차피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니까 세타는 어디에서 삼분의 파이에서 삼분의 오 파이까지 되는 거 괜찮나요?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계산해라 그랬으니까 최종적인 답은 삼분의 사 파이 되겠습니다. 자, 칠 번 삼각형 에이비씨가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sin A, sin B, 이 sin C가 똑같다. 오, 그렇다면 근데 밑에는 또 코사인 A, 코사인 B, 코사인 E, 코사인 C 그랬으니까 자, 주어진 식을 제곱하려고. 그러면 위에 거는 sin 제곱 A 더하기 두 배 sin A sin B 더하기 sin 제곱 B는 계산하니까 네 배의 sin 제곱 C. 자, 아래식도 제곱합니다. 코사인 제곱 A 플러스 두 배의 코사인 A 코사인 B. <laughs> 빨리 쓰고 싶어서 안달이 났네요. 코사인 제곱 B는 사 코사인 제곱 C. 자, 그럼 어차피 얘네 둘이 계산하면 얼마야? 일. 여기 둘 계산해도 일. 저 뒤에 계산하면 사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여기 이 있으니까 자, 이거는 사인 사인, 아, 이건 뭐야? 싸싸, 코코싸싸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니까 바로 읽을 수 있으니까 싹 다 약분해서 정리하고 나니까 코사인, 코사인은 가운데 마이너스 되는 거 알죠? 했더니 이거 싹 다 약분하니까 일 되더라. 그러면 A 마이너스 B가 얼마라는 얘기야, 지금? 그쵸. 코사인이 일 나와야 되니까 이거 영 나와야 된다는 얘기죠. 다시 말해서 A하고 B가 서로 어때, 지금? 같다. 그 얘기하고 있는 거죠. 어, 근데 그러면 이제 우리 C하고도 관계식을 좀 알아봐야 되니까 어디 보자. A랑 B랑 같으니까 저 위에 가식을 잠깐 볼게요. 가에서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A 더하기 A는 여기는 이씨라고 쓸 수 있는 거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어, 그러면 A와 C도 서로 어때? 같다 이렇게 쓸 수 있죠. 이거는 지금 변이 같지만 결국 각이 sin A랑 sin C가 같으니까 각이 같을 수밖에 없어. 따라서 아, 여기다가 우리는 C라고 쓸 수 있어서 세 각이 다 같으니까 어떤 삼각형? 정삼각형이다 라고 쓸 수 있겠네요. 자, 팔 번 첫 번째 항 에이원은 일이고 첫 장부터 n항까지 합이 에스엔이다 그랬는데 어떤 수열인지가 안 나와 있잖아. 오, 대신 자, S n 플러스 일이 뭐라고 써? 십분의 일의 에스엔. 다시 말해서 합이 등비 수열을 이루고 있잖아. 근데 에스원은 누구야? 그치, 에이원하고 같으니까 일 될 거죠. 따라서 나는 에스엔을 뭐라고 쓸 수 있다는 거야? 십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승 이렇게 쓸 수 있더라. 그럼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하고 우리가 구하는 거 에이 구 나와 있고 에스 텐 알아야 되니까 자, 여기다 먼저 에스 텐, 아, S 구부터 갈게요. 그러면 십분의 일에 여기는 팔 승. 어, 내가 에스 팔도 구할 거야. 왠지 알죠? 십분의 일에 칠 승. 어, 이거 어떻게 계산하면 윗식에서 아래식 빼면 그걸 뭐라고 해? 우리가 에이 구라고 얘기할 거잖아. 그럼 윗식에서 아래식 빼니까 십분의 일에 칠 승으로 묶었다고, 아이고, <laughs> 십분의 일에 칠 승으로 묶었다고 치면 여기 얼마 남아? 마이너스 십분의 구 된 거 괜찮습니까? 어이, 좋아. 자, 그 다음에 에스 텐은 그냥 대입만 하면 되는 거잖아. 자, 여기다가 에스 텐 집어넣어. 그러면 십분의 일에 얼마 될 거니까 구 승 될 건데 문제가 그거 뭐 하라고? 나누기 계산해라 그랬으니까 그냥 바로 가려고요. 된 거 괜찮죠? 오, 그렇다면 자, 십분의 칠 승 약분하고 나니까 여기는 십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백분의 일, 위쪽에는 마이너스 십분의 구. 자, 영 하나 떼고 나니까 최종적으로 답은 얼마? 구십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이더라. 자, 그 다음 구 번. 자, 그림과 같이 각 A가 직각인 삼각형 에이비씨, 꼭지점 A에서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D라고 얘기할 때 삼각형 에이비씨, 지금 직각삼각형이 세 개 있거든요. 여기도 직각 표시하고 여기 동글 X 표시하면 동글 X가 되어서 커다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하고 에이비디하고 에이디씨하고 오, 이 순서대로 뭐 등차 수열을 이룬다라고 지금 얘기한 거야. 큰 거 두 번째, 그 다음에 가장 작은 거, 이 순서대로 되는 거잖아. 근데 어차피 우리는 그치, 커다란 삼각형은 밑에 있는 거 두 개 더해갖고 나오는 거 맞습니까? <laughs> 다시 뭐라고 했어? 저거 내가 뭘로 나타낼 거냐면, 그치, 가장 큰 거를 그냥 이거를 S, <clears throat> 에스 원 얘를 에스 투 얘를 에스 쓰리라고 하면 어차피 에스 원이라고 하는 것은 에스 투하고 누구 에스 쓰리를 더해가지고 나오는 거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근데 이, 선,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룬다 그랬으니까 두 배 에스 투는 그치, 에스 원 더하기 에스 쓰리잖아. 근데 에스 원 더하기 에스 쓰리인데 그거 대신에 에스 투 더하기 이 에스 쓰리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 말이 뭐야 지금 에스 투라고 하는 것은 두 배의 에스 쓰리랑 같다. 지금 이거 넓이를 나타낸 거니까 지금 에스 투 대 에스 쓰리가 몇 대 몇이라는 거야 지금? 이 대 일이라는 거죠. 그러면 넓, 닮은 비는 몇 대 몇이겠어? 루트 이 대 일이겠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게 무슨 말이야? 자, 지금 닮은 순서대로 갈 거야. 각 순서대로 갈 겁니다. 자, 작은 삼각형에서 작은 직각삼각형에서 내가 누굴 읽은 동글 X 읽으려고. 괜찮죠? 아, 동글 직각을 읽어야겠다. 내가 얘를 일이라고 하면 두 번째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동글 직각 읽어. 그게 지금 일 대 루트 이였던 얘기야. 그럼 뭐야? 직각삼각형이니까 여기 루트 삼 써있죠. 여기 뭐 K, 루트 이 케이, 루트 삼 케이 써도 되지만 어차피 길이의 비만 알면 되고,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도 사인 C였으니까 길이의 비만 알면 되니까 의미는 없습니다. 어차피 다 약분될 거니까. 그럼 이거 가지고 우리 문제 풀 수 있는 거죠. 자, 먼저 어디를 읽을 수 있나? 일 대 루트 이 대 루트 삼 나왔으니까 어디 여기에 있는 자, 직각삼각형에서 우리 공식 알고 있죠? 선분 에이씨의 제곱은 씨디 곱하기 비씨 가는 거니까 이 길이는 얼마? 이거 전체가 삼이었으니까 이가 되겠죠. 된 거 이해갑니까? 오, 그 다음에 이건 또는 뭐 루트 이의 제곱은 이 곱하기 일 이렇게 읽어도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선분 비씨의 길이가 지금 삼 된 거니까 당연히 에이비의 길이는 얼마 되겠어? 구 마이너스 육, 삼이니까 루트 육 된 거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끝났죠. 사인 C라고 하는 것은 누구분의 삼분의 루트 육 되는 거 이해가죠? 삼분의 루트 육 뭐 바로 나오네. 십 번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거가 성립한다. 이걸 만족하는 모든 p값의 합을 구하는 게 문제고 p는 십 이하의 자연수다 라고 나와 있고요.
자, 에이엠은 영이고 에이엠 플러스 사도 영이 되게 하는 그런 자연수 m이 존재할 때, 자, 그러면 시작 어디서 해? 에이엠에서 시작하면 되겠죠. 에이엠이 영이야. 그럼 내가 그 뒤로 가는 거니까 얘를 이 뒤쪽에다가 이렇게 써놓을게요. 자, 그러면 A, 그 다음에 m 플러스 일 구할 건데, 영하고 m하고는 누가 더 큰 거야? m이 더 크죠? 자연수니까. 어, 그러면 위쪽 걸로 가니까 여기는 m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영 더하기 m 가는 거니까 a m 플러스 이라고 하는 것은, 그치? m하고 m 플러스 일은 당연히 m 플러스 일이 더 크죠? 그러니까 다시 위쪽에 가니까 m에다가 m 플러스 일 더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m 플러스 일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a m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것은, 그치? 어디 이엠 플러스 일하고 누구 비교하는 거야? m 플러스 삼을 비교하는 건데, 자, 이거 살짝 빼보면 m 마이너스 이가 될 건데, 엠 마이너스 이는 아이, 비교를 잘못했죠. 여기 m 플러스 이하고 비교하는 거죠? Sorry. m 플러스 이 앞에 있는 거랑 비교하는 거니까 그러면 엠 마이너스 일 될 건데 당연히 이거는 영, 영 이상이 되는 거죠. 아까 m은 자연수라고 얘기했으니까 어 그러면 다시 위쪽 앞에 있는 거가 더 크니까 다시 아, 아래쪽으로 가는 거네. 그러면 여기는 이 m 플러스 일에서 얼마 p를 빼라 지금 이렇게 써 있는 거죠. 오, 그리고 나서 이제 a m 플러스 사 드디어 나왔네요. 오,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 버전으로 나눠서 풀어야 되겠다. 얘가 누구보다 클 때, 그치? 얘가 아 먼저 작을 때로 갈까요? 아, 아 얘가 m 플러스 삼보다 작을 때 된 거 괜찮죠? 그러니까 뭐야, 엠 마이너스 이가 누구보다 p, 아, p가 더 클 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때는 저 위식에다 집어넣으니까 아, 여기다가 m 플러스 삼 더하는 거죠. 그러니까 삼 엠 플러스 사 마이너스 p 이렇게 쓰겠다. 어, 근데 이 값이 얼마가 되게 하는, 영이 되게 하는 그 말하고 같은 거니까 삼 엠 플러스 사 equal p가 될 거고요. p는 어차피 자연수기 때문에 m도 자연수였잖아. m이 일일 때 p는 얼마? 칠 될 거고요. 십 이하입니다. 이일 때 삼이 육이니까 어, 딱 십이 되는 거네. 그럼 이제 p, 우리가 구하고 싶은 p가 여기서 두 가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아까 어떻게 갈 수도 있어? 그치? m 플러스 이보다 작을 수도 있죠. 다시 말해서 엠 마이너스 이가 p보다 클 수도 있었다고. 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하라고? 원래 있었던 이엠, 아, 어디 봐. 앞에 있는 거가 더 크니까 밑에 식인 거 맞죠? 이엠 플러스 일 마이너스 p에서 p 하나 더 빼는 거니까 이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피. 이 값이 영이 되게 하는 그 말하고 똑같은 거죠. 어, 정리해봤더니 이엠 플러스 일은 얼마가 되는 거야? 이피가 되는데 왼쪽은 홀수고 오른쪽은 짝수니까 말이 돼, 안 돼? 안 돼. 버려. 그렇다면 p가 될 수 있는 값은 두 개. 얼마? 합이 십칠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이요.